안녕하세요. 통증의 원인을 찾아 근본적인 해결하는 펜타핏 물리치료사 박묵희입니다. 자, 오늘 해볼 주제는 거북목 교정 운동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자, 누구나 이렇게 기구 없이 하는 맨손 운동으로 준비를 했고요. 이 루틴만 매일 한 번씩만 반복을 해주셔도 이 목 디스크나 목 통증, 그리고 어깨 결림, 그리고 목, 거북목 자세 교정에도 도움이 되니까 그냥 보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보면서 한번 따라해 보시면 정말 도움이 되실 겁니다. 누구나 집에서도 쉽게 하는 운동 동작들이니까 한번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첫 번째로 이 목을 좀 풀 건데요. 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목을 보면 자세히 보시면 여기 뒤에 가장 튀어나온 뼈가 있어요. 여기가 경추 칠 번이라고 하는데 여기를 손으로 깍지를 껴서 이 경추 칠 번을 딱 이렇게 깍지를 껴서 잡아주세요. 이렇게 손으로 딱 경추 칠 번을 딱 깍지 껴서 잡아주시고 고정을 시킨 상태에서 턱을 살짝 당겨주시는 겁니다. 그 상태에서 뒷목으로 젖혀주시면 돼요. 이거를 약간 아래쪽을 손으로 이렇게 딱 고정을 시키시고 턱 당기시면서 젖히시면 약간 아래쪽 목 쪽이 약간 뒤로 젖혀진다는 느낌 드실 거예요. 감싸지면서 당겨주세요. 열 번 하겠습니다. 할 때는 약간 턱을 당겨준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돼요. 네, 그러면 여기가 되게 아프신 분도 있고 뻐근하신 분도 있으실 거예요. 조금 조금씩 풀릴 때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반대쪽 손을 이렇게 아까 경추 칠 번 가장 튀어나온 뼈 있었죠? 거기 옆을 이렇게 잡아주시고 반대쪽 손으로 크로스를 해서 뒷목을 잡아주세요. 엇갈리면서 당겨주시면서 스트레칭 한번 해볼게요. 쭉 근육을 늘린다는 느낌으로 십 초 정도 있어 볼게요. 쭉. 그럼 목 쪽이 스트레칭 된다는 느낌 드실 거예요. 감싸지면서 당기시면 됩니다. 너무 아프면 무리해서 하지 마시고 적당히 늘어날 정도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제 반대쪽도 해봐야겠죠. 아까 전에 가장 튀어나온 뼈 바로 옆쪽을 감싸주시고 이렇게 손으로 잡아주시고 다시 쭉 십 초간 늘려주세요. 약간 비틀듯이 늘려주시면 됩니다. 쭉, 그러면 시원한 느낌이 드실 거예요. 네, 잘하셨습니다. 자, 이번에는 가슴을 열고 턱을 이렇게 최대한 당긴 상태에서 뒷목으로 깍지 잡고 쭉 눌러주시는 거예요. 턱을 약간 쇄골 쪽에 붙인다는 느낌으로 십 초 정도 스트레칭 해볼게요.
네, 여기까지. 이제 벌써 그럼 목이 좀 풀린다는 느낌이 드셨을 거예요. 이제 침대 모서리로 갈 겁니다. 자, 누구나 이제 침대 모서리 있잖아요. 이렇게 제가 여기 준비를 했는데 여기 끝에 딱 이 부분을 경추를 대는 거예요. 아까 전에 가장 튀어나온 뼈를 여기 모서리를 대고 그대로 누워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뒤로 그냥 쭉 릴렉스를 시켜주세요. 이렇게 릴렉스 시키면서 한 삼십 초 정도 이렇게 편안하게 쉬어주시면 됩니다. 이때 약간 턱을 당겨준다고 생각하시면 뒷목 부분이 더 늘어난다는 느낌 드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편안하게 이렇게 침대에 걸쳐서 대주시면 됩니다. 네, 잘 따라 하셨고요. 자, 이제 바로 누운 상태에서 턱을 살짝 당겨주시고 이마 쪽을 천장 쪽으로 이렇게 들어준다고 생각하면서 턱은 당기면서 살짝 힘을 주세요. 그대로 십 초 정도 버틸게요. 네, 휴식. 이것도 한 세 세트 정도 하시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 힘을 주면서 턱을 당기시면서 뒷목이 늘어난다는 느낌. 네, 휴식. 한 번 더 턱을 당기면서 이마를 천장 쪽으로 들어주세요. 네, 잘 따라하셨습니다. 자, 엎드린 상태에서 이제 이렇게 차렷자세 한번 해주시고 마찬가지로 턱을 당기시면서 뒷목을 천장 쪽으로 들어주세요. 이렇게 십 초 정도 세 세트 해볼게요. 잠깐 쉬었다가 다시 한번 턱 당기시면서 뒷목 늘려주면서 어깨랑 귀랑 멀어질 수 있게 쭉 스트레칭 해보세요. 턱 당기시면서 다시 한번 뒷목 늘리시면서
네, 지금까지 이제 목을 집에서 누구나 따라할 수 있게 이렇게 간단한 동작으로 이렇게 구성을 해봤는데요. 이거를 하루에 한 번씩만 하시면 정말 목이 편해지는 걸 실제로 느끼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더 좋은 정보도 앞으로 계속 이 채널에 업로드 시켜 드릴 테니까 꼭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오티를 한번 받고 싶으시면 저희 링크 달아드릴 테니까 고정 댓글 확인하셔서 강남역 오 번 출구에 있는 펜타핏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